심근경색증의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약물 치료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심근경색증 환자가 급성 치료를 받고 퇴원하면 일반적으로 항혈소판제제, 고혈압약, 고지혈증약, 혈관 확장제 등이 처방됩니다. 퇴원 후에 이 약물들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약물 치료를 통해 혈전 형성을 억제하고 심장 근육의 부담을 감소시키며 죽상동맥 경화증을 예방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의 다섯 가지 약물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항혈소판 제제는 혈소판이 응집하는 것을 억제하여 혈관 속 핏덩이, 즉 혈전 생성을 예방하는 약물입니다. 이런 효과로 협심증과 심근경색증의 발생을 예방해줍니다. 항혈소판 제제를 복용하는 경우 출혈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출혈이 예상되는 발치, 내시경 시술, 조직검사, 수술 등의 치료를 받는 경우에는 심장 전문의와 상의 후 약물을 조절해야 합니다. 베타 차단제는 심장 근육의 수축력을 감소시켜 심장 근육의 산소 요구량을 감소시키고 심장 박동수와 혈압을 낮춥니다. 베타 차단제를 복용하기 전 천식병력이 있는 환자는 꼭 주치의와 상담해야 합니다. 베타 차단제 복용 시 피로감을 느낄 수 있으며 당뇨병 환자는 저혈당에 빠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맥박이 분당 오십에서 육십 회 미만이거나 어지러움 증상이 있을 때는 의사에게 이야기하세요. 에이씨이 억제제와 에이알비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춰 심장의 부담을 감소시켜줍니다. 에이씨이 억제제 복용 시 마른 기침이 발생할 수 있으며 임의로 복용을 중단하면 반사성 고혈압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고지혈증 치료제는 혈중 콜레스테롤, 특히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춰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대표적인 고지혈증 치료제인 스타틴을 복용하면 근육통이 나타나거나 간 수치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이 의심되면 의사와 상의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혈관 확장제인 질산염 제제는 관상동맥을 확장시켜 심장으로 향하는 혈액과 산소 공급을 증가시키고 심장의 부담을 줄여주는 약물입니다. 심근경색증 약물 복용 시 다음의 주의사항을 숙지하셔야 합니다. 정해진 용량을 정확한 시간에 복용하고 약이 다 떨어지기 전에 다시 처방을 받아야 합니다.
복용을 잊은 경우 생각난 즉시 복용하고 다음 복용 시간이 가까울 때에는 기다렸다가 다음 복용 시간에 복용합니다. 절대 한 번에 두 배의 용량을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임의로 약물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중단 시 협심증이 악화되거나 혈전이 생기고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을 낮추는 약물을 복용하면 복용 초기에 어지러움, 현기증, 두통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부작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새로운 약을 처방받을 때에는 현재 복용 중인 처방약과 일반약, 한약 등을 모두 담당 의사에게 알려야 합니다.